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러면 이런 성경을 가지고 그들이 우리가 당신 술 마시면 죄예요. 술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교회에서도 성도들한테 아, 술 마시지 말라고 이런 말을 해. 그러면 이걸 갖고 등민다는 거예요. 여기 써 있는데 왜 포도주 마시지 말라고 하냐고. 포도주, 포도주가 여기에서는 포도주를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포도주를 어떻게 생각해요? 와인 그 숙성한 그 화학약품 넣어가지고 만든 거 그걸 얘기하잖아. 근데 이 지역은 환경 자체가 우리랑 다르기 때문에 그 포도를 인해서 물 대용으로 섭취했다라는 거. 이거를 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라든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뭐 믿음 생활 한다 하더라도 주위에 보면 뭐 술 먹는 사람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괜찮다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괜찮지 않아요. 자기는 괜찮다고 하지. 근데 절대 괜찮지 않아요. 술, 담배, 그리고 내 몸에다가 더러운 거 집어넣는 거, 그리고 음행, 간음하는 거, 그 육적으로 우리 다 이 속에다가 집어넣는 거잖아요. 도둑질이나 살인이나 거짓말 같은 거는 어떻게 내 몸에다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 바깥에잖아. 근데 내 몸을 더럽히는 건 뭐예요? 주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내 몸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네 몸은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 네 몸은 뭐라 그랬어?
하나님의
성전. 성전이라고 했잖아요. 성전. 또 하나님의 지체잖아. 그쵸? 하나님에게 붙어있는 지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몸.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성전. 거룩한 성전이란 말이야. 근데 내 속에 더러운 걸 집어넣는다면 우리가 주님하고 함께 붙어 있을 수가 없죠. 다 떨어질 수밖에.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 읽을 때도 좀 어, 즙으로 이해하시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아, 믿든 안 믿든 그런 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얘기하세요. 제 몸은 이미 이제 내가 마귀한테 있을 때는 마귀의 신분으로 살았던 마귀의 자녀이지만 지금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어? 마귀의 신분에서 누구 신분으로? 신분으로. 하나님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내 몸이 이제 주님 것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더럽게 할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 또 세상적으로 이렇게 같이 지냈던 사람들을 한순간에 딱 끊을 수는 없잖아요. 딱 끊으라면 끊겠어요? 못 끊어요, 자기는. 주님이 또 이렇게 해주시면 몰라도 내가 아, 저 사람하고 만나면 내가 자꾸 죄를 지니까 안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자꾸 갖고 있으면 끊을 수도 있어요. 왜? 그 사람 만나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 자꾸 죄 짓잖아요. 만약에 친구가 도둑질 하자고 꼬셔가지고 어? 하자고 하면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안 하려고 하면 안 간단 말이야. 근데 호기심이 있어. 가고 싶어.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러면 가요, 안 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정말 제 자리를 등지고 주님의 자리로 올 수 있는 그런 인내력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이 술도 그래요. 안 먹는다고 하는데도 왜 권하는지 그게 미덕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옛날부터 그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이게 뭐야? 그 유교 사상에 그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안 먹으면 걔를 막 바보 만들고 병신 만들고 막 안 먹는다고 한, 한, 안 먹어 안 먹어 그렇게 거절하는데도 끝까지 끝까지 먹이는 거야. 그게 누구 누구의 전략이에요. 마귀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걸 모르는 거잖아. 그러면서 이 술을 먹이다 보면 그 사람이 처음에는 그냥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정말 자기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몸에 흡수하잖아요. 그럼 이 몸에 술이 인이 박혀요. 담배 끊기 어렵죠. 우리가 남자들 보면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요즘에는 여자아이들도 뭐 멋있게 보이려고 막 담배 그냥 그 뭐 아무데나 그냥 요새는 길거리에 그냥 아무데나 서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피는데 그 담배를 필 때는 좋지만 그걸 내가 끊어내려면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게 내 속에 인이 박혀버리면요. 내가 이게 펴야지 안 펴야지 이게 아니에요. 그냥 자동이야. 자동. 그리고 술도 마찬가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동으로 먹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싶은 생각을 자꾸 넣어줘요. 왜? 마귀 새끼가 자꾸 속에서 더러운, 더러운 걸 네 몸 안에 집어넣어라 집어넣어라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술, 술에 빠지고 담배에 빠지고 바람 피는 남자들 여자들 봐봐요. 정상으로 돌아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한번 이미 타락해서 나가잖아요. 다시 돌아오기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어렵다는 거. 그 피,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고 바람을 필 때 그 순간은 쉬워. 넘어가기. 근데 다시 되돌, 되돌아오는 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만 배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돼요. 절제도 안 되고, 그리고 이 내 속에 이 더러운 마귀가 탁 자리 잡고 있으면요. 내가 이거를 그만둬야지 그만둬야지 하면서도 거기에 더 빠지는 거야. 말은 그만둬. 내가 분명히 술을 먹으면 내 몸에 더러운 걸 집어넣는다는 걸 알아. 술 먹지 말아야지. 술 먹지 말아야지 하면서 술자리에 가서 앉아있는 거야. 그러면서 한 잔 마시고 담배 피지 말아야지. 담배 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 유혹을 못 이겨가지고 또 담배 피고, 바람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 따라, 거기 보세요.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세상을 파괴하라는 그런 주권을 준 게 아니라 그 새들과 물고기와 바다에 있는 물고기나 짐승을 우리가 다스리면서 이 세상에서 함께 공존하게끔 지켜나가면서 살으라고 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야. 그게 뭐예요? 교만이잖아. 교만이 자꾸 우리 속에 있다 보니까 누구를 대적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자꾸 갖는 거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않고 내 뜻에 따는 거는 뭐예요? 교만이잖아요. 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게 더 좋거든. 자기가 뜻에. 근데 그거는 교만이라는 거지. 그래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내 양심에 성령님이 한탄하시고 너 이렇게 죄지면 안 된다 안 된다 막 이렇게 해도 그걸 다 무시해버리고 내 생각이 그 말씀을 무시해버리면서 누르면서 자기 생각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 항상 개입하는 게 누구라고 그랬어요? 사탄이잖아. 마귀가 개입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 교만이 사단하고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다스리면서 이 세상을 파괴하고 그렇게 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보존하면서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 살기를 주님은 원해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우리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주님이 오시기 전에 그런 일이 먼저 일어나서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일로 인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랬을 때 내가 주님 앞에 갈 수 있어, 갈 수 있게끔 이 어떻게 해요? 우리 심령을 주님 앞에 만들어놔야 되잖아. 딱 죽었는데 심판대에 섰어. 근데 합당하지 않다고 너 가라고 하면 어떡할래요? 너 지옥으로 가라 그러면 거기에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게 가능할까요? 죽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금 살아있을 때 정말 믿음 안에서 잘 사, 사, 잘 살아가기 바라겠어요. 왜 그러냐면 믿음 안에서 제대로 못 살면 마귀들이 좋아하겠죠. 끌고 가, 이제 데리고 가니까. 뭐 그들은 우리 심령에 들어와서 악한 행위 하려, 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주님 말씀 듣지 못하게 하고, 야, 너 그거 하기 힘들잖냐. 너만 힘들지. 너만 괴롭지. 어? 저 사람이 너 이렇게 해서 저 사람 너 밉지. 막 시기 질투 넣어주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아유 그래, 주님 믿어도 뭐해. 내가 뭐 저 사람 저렇게 나한테 저렇게 하는데 내가 더 손해보는 것 같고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자기 자신을 불쌍하게 생각하면서 남한테도 자기 잘못은 얘기 안 하고 막 그 다른 사람 잘못한 것만 막 얘기하고. 근데 봐봐요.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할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걸로 인해 가지고 나를 핍박한다면 그거는 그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하는 거예요. 그쵸? 내가 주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근데 그 외에는 내가 같이 그 사람하고 공범이라는 거. 안 그래요? 무슨 일을 저질렀을 때 그 사람하고 말 한마디 한 것도 공범이고 그 자리에 선 것도 공범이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하잖아. 자기는 괜찮아. 다. 나는 괜찮은데 쟤가 잘못했어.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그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핍박받고 남한테 욕도 얻어먹을 수 있어요. 그치만 그게 뭐라 그랬어요? 주님이. 네가 욕 얻어먹는 것 같지만 일단은 예수님은 욕 얻어먹히는 거라고 얘기. 예수님이 먼저 욕을 얻어먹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믿음을 지키는 것 외에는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거는 나 혼자 잘해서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같아. 백 퍼센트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빼놓고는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도 그 사람이 잘못했도 내가 일 퍼센트만 잘못했다 하더라도 똑같이 백 퍼센트 잘못한 거야. 뭐 바늘을 훔친 도둑과 소 훔친 도둑이 똑같지 않나요? 도둑은 도둑이잖아. 어? 그리고 거짓말 요만큼 한 사람하고 거짓말 이만큼 한 사람하고 세상 법은 그 사람이 절도를 하고 살인을 했을 때 분명히 형량은 달라요. 근데 주님이 보실 때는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거짓말 하나 이만큼 한 거하고 큰 거 한 사람하고 주님이 보실 때는 다 거짓말쟁이지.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얘는 거짓말 쬐끔 했으니까 조금 거짓말쟁이구나. 얘는 많이 거짓말쟁이구나. 이렇게 나눠요? 아니잖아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짓말쟁이라고 그냥 해버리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뭐 조금만 자기는 잘한 것 같아도 그 사람들과 똑같다는 거. 그래서 그 남을 질책하기보다는 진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정말 내가 그 사람과 동조했기 때문에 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이러면서 분도 올라오는 것도 우리가 마귀를 대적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해서 내쫓고, 그래야지 우리가 믿음이 올바르게 주님 앞에 서죠. 계속 그래 나는 조금 잘못했는데 저거는 저렇게 많이 잘못했어. 쟤 때문에 그래. 쟤 때문에 그래. 그게 뭐냐. 이 창세기 때 그 아담과 하와가 그 지들이 따먹어 놓고도 서로 서로 잘못했대. 서로. 어? 아담도 하나님한테 막 내 당신 지어준 하나님이 지어준 그 여자 때문에 내가 먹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옛말에도 그러잖아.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샌다고. 그러니까 안에서 기원받지 못하는 자식은요, 밖에 나가서도 기원받지 못해요. 그래서 내 자식은 잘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따끔하게 정말 뭐 엉덩이가 멍이 들고 다리 몽둥이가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때려. 그치만 사랑해 줄 땐 누구 못지않게 강하게 사, 사랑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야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도 다른 사람한테 이쁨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미움받는 것도 지가 할 탓이고 사랑받는 것도 지가 할 탓이잖아요. 요렇게 어려도요. 지 사랑해 주는 거 안 사랑해 주는 거 다 알잖아. 어떻게 하면 사랑받고 어떻게 하면 사랑 못 받는 거 다 알잖아요. 근데 계속 집에서 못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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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왜 그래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밖에 나가서도 그런 짓을 그대로 해요. 왜? 다른 사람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 아이들은 그래요. 그게 뭐 그러냐. 그게 벌써 죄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양육하면 그런 고 나쁜 마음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제대로 목, 이 말씀을 먹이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제대로 키우지 못하면 오히려 그런 게 더 나와서 다른 사람한테까지 그런 짓을 하다, 보, 하다 보면 누구 욕, 욕 얻어 먹히겠어. 그래요. 예수님을 욕 얻어 먹히는 거예요. 왜? 엄마가 주, 엄마가 믿음 생활 하잖아. 근데 다른 사람이 얘네를 보나요? 엄마가 믿음 생활하면 엄마를 봐요. 야, 쟤는 엄마가 믿음 생활하는데 쟤는 왜 저러냐? 이 소리를 한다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욕 얻어 먹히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가정 안에서도 믿음 안으로, 믿음 안에서 아이들을 잘 양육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 되면서 주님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안식하시고 쉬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육 일 동안 일을 하고 칠 일은 안식을 하라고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주일마다 예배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배 올 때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다가 막 그냥 아무, 아무렇게나 와서 예배 드리지 마세요. 예배라는 거는 이곳에 와서 우리가 주님, 하나님께 뭘 드리기 위해서 모인 거예요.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주님께 영광. 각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우리 심령 모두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찬양 올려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사실은. 교회 안 나오고 어떻게 찬양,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어떻게 찬양 드리고 어떻게 존귀하게 주님에게 바칠 건데요. 내 자신을. 못 드려요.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 안 나오고 자꾸 딴짓하고 뭐 자기 혼자 해도 된다고 막 이런 생각으로 갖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있어. 왜 그러냐면 테레비 보면 되거든. 인터넷 보면 되거든. 인터넷에 다 나와 있잖아요. 요즘에 뭐 설교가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솔직히 저도 그래요. 이렇게 보고 말씀 안 드려도 돼. 그거 다 뽑아가지고 그냥 읽어주기만 해도 돼요. 많은 목사님들 쉽게 가잖아. 근데 그거는 영적 예배가 아니에요. 그냥 지식인 거지. 가리키는 거지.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리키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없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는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는 거지. 왜 이런 예배를 가볍게 생각하냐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주님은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요? 니네 꼭 예배에 나와서 같이 드려라. 같이 모여서 모이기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힘쓰라고 그랬잖아. 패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가 쓴다고 그래요? 마귀가 역사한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너희들이 모이기에 힘써라. 그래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고 그랬잖아. 함께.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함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분명히. 우리가 이걸 확신으로 갖고 믿어야지. 지금 이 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심으로써 우리가 예배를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정말 내 심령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주님에게 영광 드리고 정말 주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어느 정도 우리가 준비하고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냥 막 살다가 아침에도 막 늦잠 자고 맨날 늦게 오고 뒤에 앉았다가 예배만 끝나면 막 가가지고 딴 데 막 놀러 다니고, 응? 골프 치러 다니고 뭐 영화 보러 다니고 막 그러면서 그런 데 갈 생각만 하고 앉아있으니 여기에서 한 시간 앉아있는데 그 정신이 과연 어디에 있겠어요? 이 자리에 있겠어요?
없죠. 그 정신은 저쪽에다 빼놓고 육체만 와서 앉아 있는 거야. 그러면 주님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겠냐는 거죠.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처럼 창세기도 그렇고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성경 말씀 자체에서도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예배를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